<laughs>
<laughs> 아씨, 나 저거 사야 되나? <laughs>
싼 건 얼마 안 하잖아.
아, 그래?
응, 싼 건 얼마 안 한다. 오, 보자. 오씨. 아이, 오,
야, 이씨.
뭐야 이거?
오, 아이씨.
오, 야,
또 내가 몸빵이야? <laughs> 어, 좀비 됐다, 좀비 됐다.
어, 여기 피다 피. 내가 먹을까?
나, 야, 이씨.
<laughs> 오,
어, 좀비 됐어.
어, 아씨, 뭐 죽었어? 어, 하나다. 오, 오, 야, 좀비 더 센데?
뭔데?
어? 좀비 더 세. 어,
뭐냐, 그거? <laughs> 어, 저, 야, 어, 야, 야, 아,
좀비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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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
아니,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, 어, 아, 야, 야.
어, 일부러 그런 거야? 이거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?
좀비한테 세다며. 에이씨.
겁나 빨. 먹는 건 겁나 빨라.
와, 총 졸라 세네.
아, 제일 아팠다, 제일 아팠다. 오! 죽을 뻔했다, 씨. 아이!
에이씨, 야. 총 센 것도, 아이, 죽었다, 씨.
아, 총 하나 샀어.
어, heavy machine gun이다.
야,
아, 아이씨. <laughs>
아, 씨, 리무스, 씨.
어, 아, 안 돼.
어, 얘 나이스 못 봐. 오,
아이씨. 아, 이거 이래? 아, 좋아.
나이스.
어, 또 와?
어, 뭐야. 오, 죽을 뻔했다, 씨. 야, 이거는 못 피하잖아, 저.
어, 야, 씨. 좀비 됐다.
오. 아, 야, 누가, 에이. 별로 못해, 씨.
어, 어,
그 수류탄 쓰면 겁나 세다.
어, 죽었다, 씨. 아닌가? 죽었다, 씨. 에이.
어, 예. <laughs> 어?
오예?
아니, 아니.
어, 오예라 했어, 뭐.
깨서, 오예. 아, 아씨. 땡크.
아, 준비됐어?
어, 나 좀비다. 씨.
오. 이거 겁나 세다, 이거.
어, 이거 앉는 게 안 되네.
어.
야, 이거 지금 먹으면 뭐하냐? <laughs> 좀비인데.
이거 살아나면 그거 될걸?
아, 그런가? 어, 예, 일로 와.
야, 이 <laughs> 아니네, 살아나도 안 되네.
예. 아, 안 되네. <laughs> 어, 이거 뭐야? 왜 나한테만 그래?
나이스,
<laughs>
나이스 좀비. 뭐야? 점프다, 점프.
어.
저지.
아이, 괜히 썼다, 이거, 씨.
아이. 아니, 좀, 빨리 일라.
<laughs>
오, 오. 아니, 나이스, 못 봐.
에이씨.
<laughs> 이거, 아, 웃긴데, 이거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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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이 방향 웃긴 거 웃긴데, 이거. 잠깐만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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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
<laughs> 춤추라.
<laughs>
오, 나이스 몸빵, 나이스 몸빵.
아, 아이씨. <laughs>
오, heavy machine gun. Nice.
아이씨. 내 다 먹어, 씨. 뭐야.
어, 보스다.
뭐야.
뭐야, 외계인이야? 어, 좀 극혐인데, 생긴 거.
겁나 많은데? 응. 아이씨.
아씨.
아이씨. 오, 오.
아이씨, 괜히 점프했다. 아씨.
오. 아, 야들 어지럽다. 아이씨.
어이, 야, 뭐야, 이거.
아, 오, 이상하다. 아, 아씨.
야야야야야야야야. 야야야. 아이씨.
아, 야, 마지막에 사기인데? 오, 예. <laughs>
어, 또 있어?
뭐야. 아이씨. 짭이었네, 약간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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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.
어, 야, 야.
오.
어, 죽을 뻔, 씨. 어, 나한테만 그러는데, 이거.
야, 오지마. 오지마! 오지마!
<laughs> 오, 야!
아이씨.
야, 걸렸어, 저거, 씨.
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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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왜? 아, 야, 못 나간다, 이거. <laughs> 저 뭐로 오는가 봐.
어, 잘 가자, 이. 어,
에이, 오, 야, 야.
우와. <laughs>
아이, 아이씨.
잘 가, 잘 가자, 잘 가자. 야, 이씨. 어, 잠깐만. 야, 야, 야. 야, 야! <laughs> 이건 아니지, 진짜. 오이씨, <laughs> 나오자마자 죽을 뻔했네, 씨.
오, 깼어. 좋아. <laughs> 응.
아우, 진짜.
아이, 깡이만 나네. 깼어? <laughs>